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드림스 드림을 통하여서 교육적으로 열악한 이곳에 세 번째 고등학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협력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학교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곳에 사무실이 있고요. 이곳은 이 층에 있는 교실이에요. 이 층에 있는 컴퓨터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책상이 길게 놓여 있고요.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다른 쪽 계단입니다. 파이브 classroom이에요. 아, 이게 저희가 만든 화학하고 생물 실험실. 학교 앞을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중학교의 모습입니다. 학교의 전면입니다. 고등학교가 있고 오른쪽 옆에 교회가 있습니다.
Amani kama shwari, amani ionapo shida. The Lord is not too short to save, nor his ear too dull to hear. But your iniquities have separated you from your God. Your sins have hidden his face from you, so that he will not hear.
First things first, got the belt of truth. Put on my boots, gotta tell the good news. The armor of God and the shield of faith.
Every move I make, I'm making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Every step I take, I take in.
사십오만인데 고등학교가 두 개뿐이었습니다. 이제 이 학교가 세 번째가 되는데 이 세 번째 학교인 우리 학교는 특히 미션 학교로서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또 이 시대에 이 지역사회에 필요한 일꾼을 양육하고자 합니다. 이 일에 드림스 드림이 이제 후원을 해주셔서 또 하나님의 어, 뜻에 맞는 일꾼들을 키워내고 또 출산해낼 수 있는 거룩한 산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